자, 오늘 1월 30일 마감 시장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시장 막판에 밀리는 모습입니다. 요즘 흐름이 계속 정약 후강 흐름, 전강 후약 흐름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이고, 장 후반에 어제 같은 경우도 보면은 동시호가 때 밀어버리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이런 거 보면은 확실히 시장이 좀 메리트가 좀 없는 흐름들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특히 어제 같은 경우에 오늘도 이제 저 PBR 쪽 관련된 개선책이 조금 시장에 이제 영향을 좀 미치는 모습이었는데, 어제가 이제 사실은 그런 흐름들이 컸죠. 코스피가 이제 아무래도 저 PBR이나 PER 종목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어제 코스피는 강세였는데, 반대로 따지면은 만약에 정부 정책이 없으면 어제 코스닥이 2% 가까이 밀렸잖아요. 그러면 최소한 코스피도 1% 가까이 밀릴 수 있는 시장이었다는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후반영이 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도 있어서, 그런 측면에 본다면은 정책 힘이 이제 하루 한 이틀 반짝 가는 정도밖에 안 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시장이 정말 힘든 구간을 지나고 있는데, 이제 곧 나스닥도 신고가 영향이 들어설 거고, 지금 유럽 시장도 오늘도 지금 좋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시장 빼고는, 우리 시장 중국 시장 빼고는 다 좋아요. 중국 시장도 최근에 지준율 인하 나오고 그래도 하루 며칠 또 반짝 반등을 하긴 했거든요. 이 원인은 뭐라고 자꾸 이제 생각이 드냐면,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근데 미국 시장 뭐 FOMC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 다 글로벌 이슈고, 최근에 어떤 분이 그런 얘기나 하시던데, 중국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중국 경기에 영향을 많이 받는 우리나라도 역시 영향을 받는 거다라는 이야기들도 많이 나오는데, 글쎄요, 중국 경기가 안 좋으면 우리나라도 물론 영향을 많이 받겠지만, 그런 것 치고는 지금 우리나라가 러시아보다 지금 주가가 안 좋거든요. 러시아하고 중국이 정말 짬짬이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러시아만도 못한 상황인데 이거를 꼭 그렇게 볼 수 있는가라는 생각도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러시아 한번 봐볼까요? 오랜만에 생각난 김에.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시장하고 미국 시장, 그러니까 중국 시장과의 그 decoupling으로 볼 수만, 중국 시장 때문에 그렇다고 볼 수는 없는데, 보실까요? 6개월 전입니다. 6개월 전에 같은 가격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위에 있는 게 러시아입니다. 위에 있는 게 러시아고 전쟁 중인 러시아입니다. 밑에 있는 게 코스피입니다. 빨간색 코스피고요. 빨간색이 코스피고요. 그리고 파란색이 코스닥입니다. 사실 러시아와 중국 간의 관계가 훨씬 더 우리하고 더 친밀하기 때문에 우리보다 더 영향력이 많고 전쟁 중이기 때문에 실제로 러시아가 더 그렇게 따진다면은 많이 빠져야 되는데, 러시아는 오히려 우리보다 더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결국은 국내 문제는 국내 정치적인 문제가 크다라고 보고 있고, 특히 개인이나 기관들이 훨씬 더 예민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해외에 빠져나간 자금들이 많이 나오는 상황이다. 특히 최근에 나온 데이터에 따르면은 최근 근래 들어 이제 외국에 빠져나간 자금들만 해서 9조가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기존에 이제 작년, 재작년까지 이제 빠져나간 자금들까지 합하면 훨씬 더 많을 텐데, 다행인 거는 그래도 환율이 크게 튀지는 않고 있어요. 환율이 튀지 않는다는 건 외국인들이 그만큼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따지면은 외국인들이 들어가서 주식을 다 당장 사는 건 아니라는 얘기죠. 채권들이나 이런 쪽으로 지금 자금이 몰려가거나 부동산 쪽으로 걸려갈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힘든 시기지만은 결국은 방향성은 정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돼요. 선발대가 가고 대장주가 먼저 움직이면은 한참 늦게라도 후발주들이 그래도 가는 법이거든요. 방향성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전 세계 증시 방향성은 정해져 있고, 우리나라의 가장 안 좋은 건 역시 저는 정치적인 문제라고 봅니다. 그래서 정치적인 혼란이 너무 크다 보니까 정책도 그냥 즉흥적으로 나오고 즉흥적으로 나오다 보니까 하루 이틀밖에 약발이 쓰지 않는 상황이고, 문제는 시장이 이제 정책을 믿지 않아요. 그냥 대선 때 한번 저기 총선 때 전향해서 반짝하는 정책이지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는 경우들이 많다라고 느껴져요. 그래서 그거의 문제가 아닌가. 정책이 이미 신뢰를 잃어버렸다. 최근에 R&D 예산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경우죠. 이제 지금 윤석열 정부가 본인이 R&D 예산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줄 테니까 뭐 본인을 과학 대통령으로 불리고 싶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지만은 실제로는 엄청나게 깎았잖아요. 4조 몇천억 깎았다고 하던데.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말과 정책이 맞지가 않으니까 신뢰를 하지 못하는 거예요. 정부의 발표들을. 그래서 지금 이 사단이 일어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정책이 잘 전해지고 정치가 잘 살아야지 또 정치와 경제는 떨어뜨려 놓고 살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조금 개선돼서 좀 시장이 반등하기를 기대해 봅니다.